방법이 있을 거예요. 좋은 건 나눠야죠.
나한테서 득점부 다 내놔?
심장을 조준하는 걸 잊지 마. 하게 또 덤벼보시지.
날 찾아!
더는 못 기다리겠어? 기억에 묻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.
너희랑은 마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내 몸을 불태워 춤춰줘.
공평하게 겨루자.
날 배반하려고?
살살해! 핫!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뼛속 깊이 새겨줘.
도망은 못 가지!
꿈은 끝났어요.
소탕 시작!
줄 서서 총 맞으러 온.
더는 못 기다리겠어?
이리온! 날 찾아!
우리 만난 적 있나요? 구름이 흩어졌네요.
소각, 기폭!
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
액션 one 집행!
덤벼보시지.
기억에 묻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.
보상이다.
날 배반하려고?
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건들 다 내놔? <laughs> 야우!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! <laughs> 속았지?
실패.